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자, 스포츠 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축구 토토 승무패 10회차 실전 베팅 전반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1, 2차에 걸쳐서 16조합까지 압축 같이 한번 해보고요. 토토 언더 오버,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마이베팅 추가 공유, 자, 멤버십 분들에게 등급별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승하시길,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축구토토 승무패 10회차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회차 내용, 일단 앞선 9회차가 누적 2월 3회까지 되어져 있는 판으로서 빅판이었었는데, 자, 9회차 결과 먼저 살펴보고 가면은요. 자, 앞선 9회차에서는 승무패 빈도가 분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승 쪽에서 7개 경기, 다음에 무 쪽에서 4개 경기, 그리고 패 쪽에서 나머지 이제 3개 경기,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2월금 다 털렸고요. 자, 그리고 이번 회차에서는 2월금 없이 넘어왔고, 이번 회차의 발매 마감 시각은 2월 26일 토요일 21시 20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경기가 요 시각에 이제 펼쳐집니다. 자, 1번 경기서부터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즈랑 토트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15위와 그리고 8위의 대결. 토트넘이 지금 이게 될똥 말똥, 이게 지금 콘테 감독도 지금 멘탈이 나가 있는 듯한 이런 발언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맨시티를 잡았잖아요. 최강이라고 불리는 맨시티를 잡았는데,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최약체라고 구분되는 또 번리한테는 또 지고, 지금 아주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이 경기 진 다음에 콘테 감독이 나는 이 팀의 좋은 감독이 되지 못할란가 봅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면서 나는 좋은 감독이 아닌가비요. 이렇게까지 얘기하면서 무슨 지금 팀을 마치 떠날 것 같은 뭐 이런 발언의 인터뷰를 하기도 했었는데, 그만큼 아쉬움도 크고 또 거기에 대한 이 채근도 좀 하고 싶고, 자, 이런 뜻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아무튼 팬들도 그렇고 감독도 그렇고 이 토트넘의 최근 행보가 아주 널뛰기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이 좀 답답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한 좀 요런 토트넘의 행보가 되겠는데, 자, 다시 이기면은 또 분위기 순식간에 한 2연승만 붙어주면은 분위기는 또 순식간에 돌려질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 경기는 아무튼 찬스라고 보여집니다. 예, 매치업상으로 상대가 리즈 정도면은 토트넘 쪽에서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상대라고 보면서 저는 토트넘, 예, 뭐 여기는 뭐 보는 순간 아무리 원정이지만은 뭐 보는 순간 여기는 한 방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토트넘 쪽으로 일단 뭐 미워도 다시 한번 토트넘 쪽으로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 다음에 2번 경기는 마요르카랑 발렌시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16위가 되겠고 마요르카가, 다음에 발렌시아는 12위입니다. 직전 맞대결에서 2대2로 직전 맞대결에서 2대2 승부를 했습니다. 그 경기에서, 이 경기에서 이제 이강인이 퇴장을 당했었던, 레드카드 받았던 게임이었었죠. 좀 이른 시각에 좀 받았어요. 55분, 그러니까 후반 들어가 후반 초반에. 그런 좀 아쉬움이 있는 가운데 요 정도의 승부를 했던 기억이 있는 마요르카로서, 자, 그러면은 이번 경기 홈 경기이고, 직전에 보여줬던 아쉬움 속에서 다음에 설욕 의지, 무승부이지만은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좀 되갚아주고 싶은 뭐 이런 의지가 좀 있는, 그런 의지는 더 홈팀이 마요르카가 더 앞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저는 발렌시아 자체를 이렇게 센 팀으로 보지 않고 있어서, 예, 웬만하면 발렌시아는 좀 누르고 가는 스타일인데요. 저는 자, 마요르카는 전형적으로 강팀에게는 좀 약하고 약팀에게는 그래도 경쟁력을 보여주고, 자, 이런 팀인데, 실질적으로 지금 승무패 팔리고 있는 것도 초박빙 구도로 지금 투표 현황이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좀 과감하게 승부수를 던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때 무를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홈에서 한번 이겨봐라, 예, 이런 주문을 넣으면서 저는 마요르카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 보고 다음에 3번 경기는 브렌포드랑 뉴캐슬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각각 이제 하위권에 있는 팀들인데 14위고 뉴캐슬은 17위입니다. 뉴캐슬이 최근에 좀 반짝반짝하고 있는 중이기는 한데, 지금 뭐 이미 뭐 거액의 투자가 들어와 있는 그 뉴캐슬이기 때문에 반드시 뭐 사활을 건 잔류에 성공을 해내야 되는 뉴캐슬의 입장. 그러면서 최근에 일단 페이스가 좀 올라오고 있는 것은 분명히 있죠. 결과가 얘기해주고 있는 거. 하지만 지금 온전히 여전히 이제 부상자가 굉장히 많아서 온전한 지금 스쿼드가 운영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맨킬로, 프레이저, 리치, 헤이든, 뭐 막스민 이런 선수들 자, 지금 전부 다 IL에 올라가 있는 상태. 그래서 길게 갈 수 있는 나중에 이제 이들이 복귀하고 이러면서 시즌 후반으로 가면은 또 한 번의 찬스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의 이 연승가도랑 이 흐름이 길게 갈 것 같진 않다. 전 이렇게 맥을 짚고 있고, 브렌포드 쪽으로 한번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브렌포드. 에릭센의 등판도 임박했다라는 얘기, 이미 그 밑에서 연습 경기 이렇게 뛰고 있고 그때 또 내용 좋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지요. 자, 아무튼 홈팀 브렌포드 쪽으로, 여기가 역배당입니다. 브렌포드 쪽이 역배당이고 여기가 이제 정배인데 브렌포드 사이드에서의 역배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분산으로 들어갑니다. 승무 이렇게. 다음 4번 경기는 브라이턴과 에스턴 빌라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탑10 안에 일단 브라이턴이 들어있고요. 에스턴 빌라가 10위권 밖으로 지금 밀려있는 상태. 에스턴 빌라 쪽에서 지금 제라드 감독의 축구가 이제 입혀지고 있는 중, 뭐 중원도 강화하고 그리고 좀 더 공격 성향을 높이고 이러면서 뭐 쿠티뉴에 대한 영입 뭐 굉장히 잘 됐다라고 평가되면서 여기에 대한 기대치는 여전히 살아있고, 그리고 중원과 수비 이렇게 이어주는 자리에서는 부엔디아 역할 요거 기대가 되고, 키 플레이어는 뭐 그 정도 보고, 그리고 뭐 잉스도 좀 더 각성도 열심히 뛰는 모습도 보여주고, 볼거리는 아무튼 있는 빌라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에 결과가 좀 좋지를 못해서 인기를 좀 덜 모으고 있는 중인데 왓포드, 뉴캐슬 이렇게 연패를 당하고 있는 빌라인데, 그래도 점유율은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고 슈팅도 점유율과 슈팅 전부 다 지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뭐 상황이 뭐 아주 좋지 않다 이렇게 볼 건 아니고, 역으로 그런 위기 속에서 최근에 좋지 못한 흐름 그 자체가 이제 위기인데, 예, 그 위기 속에서 한번 해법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자리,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저는 빌라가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서요. 예, 빌라 쪽으로, 빌라 사이드에서 여기 역배당이 이제 빌라입니다. 여기가 빌라가 역배당이고요. 빌라 쪽에서 한번 역배당을 노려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5번 경기가 되겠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랑 번리의 경기. 탑10 안에 이제 들어가기 일보 직전 크리스탈 팰리스. 번리가 토트넘을 잡기는 했지만 그거 토트넘 한번 잡았다고 해서 번리가 일거에 그냥 강팀이 돼버렸다 이렇게 봐주고 갈 수는 없는 노릇이고, 거기까지 저는 뭐 거기까지 토트넘 잡은 것까지 잘했다, 짝짝짝 거기까지.
크리스탈 팰리스는 좀 더 볼 자리가 있고, 최근에 직전에 이제 자하가 멀티골, 자하 쪽에서 멀티골이 나온 게 얼마만인지, 자하의 멀티골, 그러면서 크리스탈 팰리스가 4득점까지 올리고, 또 크리스탈 팰리스가 4득점까지 올린 게 또 얼마만의 일인지, 약간 이제 골을 4, 4, 지금 다득점 4골까지, 이거 자하의 멀티골까지, 자, 이런 내용이 있어서 오히려 이걸 좀 역으로 뒤집어 생각하면 좀 과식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까지 좀 하게 되는데, 그래서 무까지 같이 보고 들어가면, 그래서 무까지 같이 보고 들어가면서, 예, 같이 보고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크리스탈 팰리스 쪽에서 승부를 좀 보고 가는, 크리스탈 팰리스 사이드 잡아놓고, 그러면서 무까지 같이 받쳐놓고 가면은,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제일 무난하게 정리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허리가 강한 크리스탈 팰리스. 다음에 6번 경기 맨유랑 왓포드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4위 왓포드가 바닥인데 19위죠. 예, 여기는 뭐 일방적으로 여기 이번 회차에서 가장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팀이 여기가 맨유가 최고 인기입니다. 최고 인기팀 맨유 이고요. 챔스에서 AT를 상대로 해서 이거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아주 극적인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선전 무승부, 극적 무승부 기록하면서 맨유가 분위기도 나쁘지 않고 괜찮고, 여기 뭐 프로토 쪽으로 가면은요 완전 걸레 배당입니다. 여기서 승무패에서도 여기는 일단 맨유로 한 방 잡고 가는 것이 수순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7번 경기 헤타페, 그 다음에 알라베스의 경기입니다. 여기 두 팀 간의 맞대결을 한번 제가 뒤져봤는데, 두 팀 간의 맞대결이요, 5연속 무승부가 뜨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기는 좀 더 보고, 더 여기 무자리는 더 보고 싶지 않고, 여기는 알라베스는 좀 전력상 많이 좀 밀리고, 그러면은 무 안 보고 알라베스는 지우고, 예, 그러면은 여기는 그냥 승 쪽으로 헤타페 승, 절호의 찬스 자리다. 배팅의 밸런스도 승 쪽에 한 방을 지금 부르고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전반전 마무리 짓고, 자, 그리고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어서 8번 경기서부터 이어지는 후반전 경기 잘 또 준비해서 준비되는 대로 곧장 녹음 들어가고 업로드 해드리면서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반전에서 뵙겠습니다.